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한국 경제의 위기론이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이런 상황에서 집권 여당인 민주당과 비교적 우호적인 야당으로 분류되어 온 정의당조차 민주당과의 공조기조에서 파열음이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심상정 정의당 대표가 11일 문재인 대통령의 삼성 방문을 민심을 벗어난 것으로 국민에게 특별히 실리를 가져다 준 것도 아니라고 저격성 발언을 한 것에서부터 양당 간의 갈등이 시작된 것인데요. 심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당 상무위원회의에서 전날 문 대통령이 충남 아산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을 방문하고 이재용 부회장을 만난 것과 관련해서 문 대통령이 취임 이후 세 번째 삼성 공장 방문이고 이재용 부회장과는 9번째 만남이다. 청와대는 재판과 투자 독려는 별개라고 했지만 희대의 국정농단 가담 혐의를 받아 재판 중인 기업 총수를 3년도 안 된 짧은 기간에 무려 9번이나 면담하는 것은 민심에도 벗어나고 재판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매우 날카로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러면서 심상정 대표는 무엇보다도 대통령의 친삼성 행보가 특별히 국민에게 실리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를 포함해서 모든 기업의 투자 결정은 오직 기업 자체의 성장과 수익 전망에 따라 하는 것이지 대통령이나 정부가 사정한다고 해서 투자하고 투자하지 말라고 투자 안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지적하면서 오히려 국정 지도자가 투자를 애걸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기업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투자를 사회를 위한 것으로 호도하면서 이를 볼모로 세제 지원이나 특혜성 규제 완화 등 과도한 기업의 요구를 국민들에게 전가하게 된다고 문재인 대통령의 친정부 행보에 대해서 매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는데요. 심 대표는 또한 국정의 난맥을 친재벌, 반노동으로 돌파할 수 없다. 정의당은 대통령의 삼성 방문이 조국 사태로 불거진 국정 난맥을 돌파하기 위한 친재벌, 반노동 행보를 강화하는 차원에서 이뤄진 것이 아닌가 의구심을 갖고 있다고 말하면서 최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전국 경제인 연합과 주요 기업 현안 간담회를 한 것을 언급하면서 여당이 전경련 부활을 자청해서 돕는 모양새를 연출했다. 대통령은 지난 4일 경제 4단체장이 건의하는 주 52시간제 확대에 대한 우려를 수용했다고 했고 오늘 경사노위는 계약된 탄력시간 근로제를 의결할 예정이다.
최저임금 인상도 줬다 뺐고 노동시간 단축 약속마저 후퇴하고 재벌 편들기에 치중하는 행동은 민생경제를 등지고 재벌경제로 가겠다는 그런 선언이 아닌가 우려스럽다고 평하는 등 시종일관 민주당과 청와대의 친정부 행보를 불편해하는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심 대표는 또한 지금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정부의 책임 있는 공공지출이다. 공공투자와 지출 여력이 세계 최고 수준인데도 경제가 어려워지는 걱정을 하면서 재벌만 찾아다니고 있다. 정부는 손 놓고 재벌의 투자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정부가 주도해서 그린 뉴딜을 포함한 공공투자 협력을 적극 개척하고 노동자와 서민들의 생활을 받쳐주면서 총소유 확대에도 도움이 되는 과감한 재정 투입을 함으로써 불리한 경제 환경을 적극 돌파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심상정 대표의 이런 행보는 정의당의 핵심 지지 기반인 민주노총이 민주당과 청와대의 친정부 행보를 불편한 것과 무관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가 야심차게 밀어붙인 경제정책은 다들 실패작으로 드러났고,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기업 친화적인 우파적 경제정책의 도입이 불가피한데, 이는 결국 노동계층, 특히 노조를 핵심 지지층을 두고 있는 정의당과의 공조에 불협화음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정책이고, 이는 결국 정의당과의 갈등을 증폭시키는 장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집권 세력의 딜레마에 빠진 민주당과 청와대의 딜레마가 결국 골수 지지층마저 저버릴 수밖에 없고 결국 몰락으로 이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불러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